안녕하세요. 영구임대주택 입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정부의 재정 보조를 받아서 전용 26에서 42제곱미터 규모로 기초생활수급자 등과 같은 저소득층에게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되는 임대아파트로 임대차 계약은 2년마다 갱신을 하고 최장 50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항목별 화면 번호입니다. 원하는 화면을 찾아가면 됩니다. 일반 공급 1순위, 2순위이고 괄호하는 화면 번호입니다. 1순위는 먼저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이고, 유공자 자격은 국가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는 유족도 포함이고 참전유공자는 유족은 제외되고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으로 지적장애인, 정신장애인 및 3급 이상의 뇌병변 장애인은 배우자를 포함하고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한 사람, 배우자의 직계존속을 포함해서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상 세대원으로 등재되어 있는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부양하고 수급자 선정기준의 소득 인정액 이하인 사람인데 선정기준 소득은 11번 화면에 있습니다. 아동복지시설에서 퇴소하는 사람 중에 아동복지시설 장이 추천하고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해야 되고 65세 이상이면서 수급권자이거나 차상위 계층이 1순위이고 2순위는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50% 이하이면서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으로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이 2순위입니다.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입니다. 유공자, 북한 이탈자, 1순위 장애인, 아동복지 퇴소자는 70% 이하이고 2순위 일반 입주자는 50%인데 2순위 장애인은 100% 이하입니다. 자산 조건입니다. 총 자산은 2억 원 이하인데 별도로 자동차는 2,468만원 이하여야 됩니다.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 소득 조건입니다. 배점 기준은 시도마다 다른데 서울시 기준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것 같고 약간씩 달라지는 부분도 있어서 모집 공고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거주기간이 최고 30점, 연령이 최고 25점, 세대원수가 최고 30점, 가점은 참고하시고요. 우선 공급은 유공자 및 유족에게 건설량의 10%를 공급하고 등록포로는 물량이 표시가 안 되어 있네요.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는 10%인데 유공자는 우선공급 입주자의 선정이 안되면 별도 신청이 없어도 일반공급 신청자에 포함을 해야 됩니다. 우선공급 자격을 세부적으로 보면 유공자는 국가유공자 또는 그 유족이거나 보훈보상 대상자 또는 그 유족이거나 5.18 민주유공자 또는 그 유족, 특수임무유공자 또는 그 유족, 그리고 참전유공자이면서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보훈처장이 인정하고 또 행복주택 가격이 자산요건을 초과하면은 주택담보 장기대출 상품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등록포로이면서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신혼부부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신혼부부 또는 입주 전까지 혼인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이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예비 신혼부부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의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신혼부부는 순위를 별도로 정하는데 1순위는 혼인기간 중에 자녀를 출산하거나 임신 중이거나 입양한 경우를 포함해서 미성년자인 자녀가 있는 경우이고 나머지가 2순위이고 같은 순위에서 경쟁 시에는 신혼부부 점수로 하고 점수가 동일하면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신혼부부 점수는 자녀수가 최고 3점, 해당 주택 건설지역 연속 거주기간이 최고 3점, 청약저축 납입 횟수가 최고 3점, 혼인기간이 최고 3점입니다. 신혼부부 공급 물량을 우선 공급하고 남은 주택이 있으면 자녀가 있는 사람 중에서 자녀수가 많은 사람, 그리고 자녀수가 같으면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신혼부부 우선 공급 선정 흐름을 정리해보면 해당 주택 건설지역 1순위, 공급 대상 지역 1순위, 해당 주택 건설지역 2순위, 공급 대상 지역 2순위인데 같은 순위에서 경쟁이 있으면 점수로 하고 점수가 같으면 추첨으로 합니다. 그래도 남은 주택이 있으면 자녀가 있는 사람 중에 태아를 포함해서 자녀수가 많은 사람으로 하고 다음에 추첨으로 합니다. 영구임대주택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포함되어 있으면 1순위는 유공자 중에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한 사람이면서 수급자이고 2순위는 생계, 의료수급자이거나 65세 이상으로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고 3순위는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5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한 사람으로 같은 순위에서 경쟁 시에는 단독 세대주인 고령자를 우선 선정해야 됩니다. 영구임대주택에 주거약자용 주택이 있으면 1순위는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유공자 등으로 수급자 선정 기준의 소득인정액 이하이고 영구임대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65세 이상 직계존속 부양자로 수급자 선정 기준의 소득인정액 이하인 사람, 65세 이상으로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사람이고, 2순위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50% 이하이면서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이고, 3순위는 유공자 등으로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으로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으로 지적장애인, 정신장애인 및 장애의 정도가 심한 뇌병변 장애인은 그 배우자를 포함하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아동복지시설에서 퇴소하는 사람으로 아동복지시설 장이 추천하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이고, 4순위는 국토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인정하는 사람이고, 5순위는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사람으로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자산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으로 같은 순위에서 경쟁이 있으면 주거약자 점수로 선정을 합니다. 주거약자 점수는 공공주택 사업자가 정할 수 있는데 장성 3개 입주자 선정 시 점수를 보면 세대원 점수가 최고 2점, 장애 정도가 최고 3점, 거주기간이 최고 5점, 신청자 연령이 최고 2점입니다. 영구임대주택 입주자 선정을 정리한 도표입니다. 참고하시고 신혼부부는 자체 선정으로 끝나고 다른 것은 자체 순위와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남은 주택 선정 순서에 의해서 선정이 됩니다. 일반 공급, 국가유공자 등 및 귀환 국군 포로 우선 공급, 주거약자용 주택 공급의 동일 순위 내 경쟁 시와 남은 주택 선정 순서는 배점이 높은 사람, 전입일자가 오래된 사람, 세대 구성원 수가 많은 사람, 신청자 연령이 높은 사람, 그리고 추첨으로 합니다. 공급 대상 지역과 해당 주택 건설 지역입니다. 참고하세요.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하지 않아도 되는 공급 대상 지역, 그리고 10년 이상 장기 복무 중인 군인은 수도권이 아니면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를 안 해도 되고, 투기 방지를 위해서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서 거주기간이 일정 기간 이상인 사람에게 주택을 우선 공급할 수 있는데, 수도권의 투기 과열지구인 경우에는 2년 이상의 거주기간을 정해서 같은 순위에서는 거주기간 이상 거주하고 있는 사람에게 우선 공급을 합니다. 대규모 택지개발지구 등에서의 우선 공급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